이승만 대통령은 친일 매국 세력의 아버지이고, 박정희 전 대통령은 군사 쿠데타로 국정을 파괴하고 인권을 침해했던 그야말로 독재자입니다. 전두환 전 대통령이 이곳에 묻혀 있다고 한들 광주 학살을 자행한 그를 추모할 수 없는 것처럼 친일 매국 세력의 아버지, 인권 침해한 독재자에게 고개를 숙일 수는 없었습니다. 이승만과 박정희, 또 전두환과 노태우, 이명박과 박근혜로 이어지는 이 친일 독재 매국 학살 세력들이 이 나라 다수 국민들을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. 소수의 불의한 기득권자들로부터 다수의 약자들이 지켜지는 그 정확한 의미의 민주공화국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제 몫을 다하려고 합니다.